일평생 전쟁해야만 하는 사명을 감당했던 다윗. 사명이 다른 거예요. 자신이 체험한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악한 영에게 완전히 사로잡힌 사울 왕으로부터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 제사장 나라, <coughs> 구별된 <coughs> 거룩한 나라로 돌이키기 위하여 다윗은 혼자 싸워, 혼자 사실상. 그 생사를 건 전쟁터에서 경험한 다윗의 하나님 체험입니다. 시작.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여호와는 구약에 수없이 나오는 구원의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합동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셔요. 그런데 이 여호와의 이름 속에는 손 보라, 손을 봐야 돼요. 못 보라, 손에 못이 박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손 보라, 못 보라라는 뜻이 숨겨져 있어요. 히브리어 원어에. 다윗은 여호와, 손 보라, 못 보라 하나님, 즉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으로 찬양하고 있다고 해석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강하고 능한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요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대 성인 정도로 믿는 분들은 그렇게 믿으세요. 그러나 말씀대로 믿으면 이분은 전쟁 쳤다면 절대 지지 않습니다. 시편 사십오 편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강한 용사 주님에 대한 계시의 통로가 된 다윗의, 다윗 왕에 대한 찬송시입니다.
다윗은 일평생 치열한 싸움을 통하여서 잠시지만 예루살렘, 통일 이스라엘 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 성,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한 그 성에 다윗의 장막, 언약궤, 지성소 언약궤 보좌 앞에서 큰 기쁨의 춤을 춰요. 그냥 추는 춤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춤추는 거예요. 보좌에 계신, 하늘 보좌에 계신 분이 여기에 앉아 있는 것처럼. 제가 막 춤추고 막 이러니까 어떤 분은요, 아이고 기쁨의 담임 목사가 채신머리 어깨 촐랑거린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미갈이 돼요. 응답이 안 돼요. 생수가 터지지 않아요. 오늘 나중에 한번 볼 겁니다. 여러분 춤추는지. 끝까지 이러고 있는 분이 있어요. 내가 얼마나 힘든 줄 압니까? 성령으로 기뻐한 거예요. 성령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온 국민들이요, 스트레스 쌓여 있다가 막 어마어마하게 기뻐했던 적이 이천이 년도에 있었습니다. 뭐예요? 월드컵 사 강, 꼴랑 축구. 만약에 그런데 가설입니다. 가정입니다. 생각만 해도 기분 좋아. 우리가 월드컵에 우승했다고 칩시다. 그리고 어떤 일이 날까요? 난리 날 겁니다. 심장 쇼크로도 죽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냥 가만히 안 있을까요? 와, 난리 칠 거 아닙니까? 대한천국 짜짜짜짜짜 난리 칠 겁니다. 고함 안 칠 것 같아요? 고상해가지고, 아, 나는 그냥 아, 잘 됐네요. 잘났어 정말. 참 고상해. 참 거룩해. 기쁜 일을 겪으니 그래 되잖아요. 온 국민이 다 난리였잖아요. 특히 젊은 애들은. 요새 보세요. 이런 기쁨은요, 아침 만개가 사라집니다. 세상의 기쁨이요, 육체의 기쁨이요, 정욕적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유명한 연예인들, 가수들 뭐 이런 데 가가지고 막 열광하지. 애들이 아이돌이야, 아이돌. 그 성경에 다 나와 있는 말 하죠. 우상이라니까 그거는. 또 자기가 진짜 하나님 된 것 같잖아요. 근데 걔들도 또 나이 들어보세요. 쭈글쭈글해지고 아프고 인기 다 사라져요. 그래서 막 자살도 하고 막 약도 먹고 희한한, 왜 그러냐면 이제 더 이상 자기가 신이 아니거든. 속지 말라니까. 육체의 정욕, 안목의 이생의 자랑해. 이게 공부 잘하고 뭐 출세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잘못하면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절대로 마귀는요, 세상 사람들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경건한 백성들, 그것도 성령의 권능 입은 백성들이 절대로 형통하지 못하도록 필사적으로 방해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더 큰 전쟁을 친 거예요. 주님은 자기와의 싸움, 죄와의 싸움, 악한 영들과의 싸움으로 사망을 이기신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큰 기쁨을 주시고자 십자가의 수치와 모욕을 기꺼이 당하셨어요. 십자가는요, 죄송합니다, 팬티도 안 입는 자리에 완전히 난도질을 다 피칠갑이 돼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십자가에 계시된 죄인되어 육체와 세상이 전부 다 인양하는 인류를 위하여, 죄인들을 위하여, 모든 사람이 죄인인데 이 죄인들을 위하여 불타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포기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사랑으로 기꺼이 십자가의 고난과 수치와 모욕을 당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중에 십자가를 더 깊이 지으면 질수록 더 수치와 모욕과 고통과 고난과 시험을 겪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만큼 사랑하는 거예요. 왜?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 처리가 돼야 세상 줄, 육체 줄 놓고요, 자식도 가정도 돈도 명예도 아니에요. 오직 나의 낙은 하나님이고 나의 낙은 말씀이고 나의 낙은 기도고 나의 낙은 성령이고 나의 낙은 천국이 되는 이런 걸 처리하기 위해서 집어넣는 거예요. 저도 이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지금 응원단장 역할을 하잖아요. 오히려 우리의 기회의 때인 줄로 믿습니다. 열방이 진동하고 어려워질 때에 오히려 여건 인권 물권으로 열방을 흘려보내는 우리의 다음 세대를 길러내야 돼요. <clears throat> 말씀대로입니다. 여러분에게 왜 십자가가 막 중한 분이 있으면 억울해요? 원통해요? 더 무거워요? 더 큰 영광의 기쁨, 할렐루야, 영광의 즐거움, 영광이 더 커요. <clears throat> 요리조리 뺀질뺀질하면서 체면 삼아 왔다 갔다 하면서 주님 모르실 것 같아요? 우리 마음성전에 촛대 사이를 걸어다니시는 분인데, 폐부와 중심을 다 살펴보시는 분인데, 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왕에게 영원한 복을 주셨을까요? 왕의 입에 은혜가 머물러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꾸 덕세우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이런 말을 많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독특한 말을 합니다. 왜 다윗 왕에게, 왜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원한 복을 주시느냐? 그 비밀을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옷을 입는 것처럼 능력을 덧입는 거예요. 성경에서 칼은 전쟁을 상징하는 무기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총이나 미사일 같은 거 되겠죠. 칼은 다양한 계시적 의미를 성경에서 포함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의 뛰어난 지혜의 판결에도 칼이 나와요. 이 서로 자기 아이라 그러니까 아이를 찔러 쪼개려고 칼로. 이게 칼이 아니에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는 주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진멸하실 전능하신 주님, 강한 용사의 입에서, 전쟁에 능하신 주님의 입에서 예리한 칼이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칼이 뭘까요? 에베소서 육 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칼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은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예리한 성령의 칼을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아무리 수술을 잘해도요, 우리 송구원 장로님 손칼이라 그러죠. 아무리 여러분 갑상선 수술 잘하고 유명한 외과 의사라도요, 이게요, 이 메스 가지고는 안 돼요. 하나님의 수술 칼은 뭐냐? 우리 혼이 리빙 소울, 살아있는 혼, 영원한 하나님과 교통하는 혼이 되지 못하니까 욕심이 꽉 들어차니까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잖아요. 이걸 날마다 찔러 쪼개야 된다니까. 그 속에 있는 부패한 생각, 정욕, 더러운 감정, 이거 다 찔러 쪼개야 돼. 왜 근심하고 두려워 염려하고 막 비난합니까? 속에 혼이 잘못됐기 때문에 혼을 말씀의 칼로 찔러 쪼개고, 다른 사람 찔러 쪼개기 전에 여러분 먼저 자신을 찔러 쪼개야 돼. 강단에 서기 전에 제가 얼마나 찔러 쪼개는 줄 아십니까? 그래도 부족한데. 그 다음에 그 속에 그 혼에 잘못된 걸 집어넣는 영을 찔러 쪼개야 돼요. 덩어리가 있으면 눈에 보이지 않는 우는 사자와 같고 여우떼와 같은 이 덩어리들이 이런 생각을 가져라, 저런 말을 넣어라, 저런 감정을 넣어라, 죽이고 멸망시키는 이런 것들을 영을 찔러 쪼개는 거예요. 뭘로? 말씀의 칼로. 그 다음에 어때요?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거예요. 약간의 치유를 경험하지요. 그러고 난 다음에 어때요? 완전히 죽고 난 다음에 부활 천국 또는 그대로 들림받아서 부활 영생 영광에 몸을 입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못 받고 보면은 그대로 보여요. 천국의 관점으로 보면 그대로 진리가 하나도 틀리잖아요. 맞다 그러잖아요. 그대로 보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경을 계속 뭐 십 독이고 이십 독 읽어보면 이게 깨달아져요. 여러분 특별히 기쁨의 교회 여러분의 나이만큼 읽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이가 좀 팔십 살입니까? 팔십 번 읽어야 돼. 내가 디스카운트 해드릴게요. 절반만 읽어, 사십 번만 읽어요. 한 번이라도 저 읽어보면 무슨 말씀을 하냐는 게, 예수는, 성경은 단 한 분, 만복에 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계시입니다. 여기를 떠나기 때문에 세상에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간단해요. <coughs> 여러분, 시편 사십오 편에 나오는 이 칼은 물리적 전쟁용의 칼만이 아니라는 걸 알겠죠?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하늘 보좌에 계신 만왕의 왕께서 강한 용사에게 하사하신 성령의 칼을 의미합니다. 중세기에도 기사들에게 이렇게 칼을 주잖아요, 왕이. 그런 의미의 말씀 칼이에요. 누가 하늘에 계신 왕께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의 영화와 위엄의 옷을 입을 수 있는 자격이 있을까요? 능력을 받는다는 것이죠. 이 레마의 말씀, 왕이 하사하신 칼이죠. 레마의 말씀, 성령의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을 위하여, 우리의 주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싸우는 그리스도의 충성된 군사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는 죽을 각오라고 좀 싸우고 있어요. 여러분은 그냥 아이 뭐 적당하게 이러지만 이렇게 믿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 이 커버가 안 돼요. 이래가지고는 교회들이 다 어렵잖아요.
기쁨의 직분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중직자가? 적어도 이것까지는 아니라도 이 정도의 흉내는 내야 돼요. 아멘 안 하잖아. 네, 그분 축복합니다. 다 죽겠다 그러는데 다 도망가요. 그러면 안 돼. 후퇴하지 말고 다시금 주춤했던 분들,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다 알아요. 힘들고 코로나 걸리고 괴로운 인생길이지만 그래도 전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일보 전진, 이보 전진, 열보 전진 돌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빛의 갑옷을 입고 성령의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광과 위엄을 나타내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 강한 용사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지 않으면 예수 믿는다 그러지 오히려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교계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서로 분쟁하고 싸우고 어린아이들만 바글바글해서 그래요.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속썩이면 안 돼요. 아버지에게 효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아버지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자가 효자입니다. 그러는 자들에게 복이 임해 영원한 복이. <clears throat> 물론 이 시에서 칼을 허리에 찬 강한 용사는 다윗 왕입니다. 왕이 직접 전쟁터에 나가는 거예요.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동시에 전쟁에 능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더 치열한 전쟁을 했어요. 죄와 피나기까지 싸웠잖아요. 죄가 이 세상의 모든 저주의 근원이기 때문에 우리도 가장 높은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서 하사해 주시는 말씀의 칼을 허리에 찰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빛의 갑옷, 일평생 이 칼을 차야 돼요. 이 빛의 갑옷으로 무장하여 어때요? 원수 마귀, 눈에 보이는 악한 영들의 영체들이 있습니다. 감정 덩어리, 생각 덩어리, 분위기 덩어리, 이런 거 막 죽겠다, 힘들다, 괴롭다, 이런 것들로 다 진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움켜쥐고, 이 칼을 움켜쥐고 왕이 하사하셨어요. 개인적으로 퍼스널하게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설교를 듣다 보면 딱 오는 게 있어요. 이건 딱 칼이에요. 칼자루를 움켜쥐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칼을 전능하신 주님의 말씀 칼이에요. 이걸 움켜쥐고 누가 뭐라 한들 이걸로 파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뭐 성도 숫자가 많아지는 건 중요하지만 칼을 차고 전쟁에서, 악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강한 용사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칼을 허리에 찬 왕이 직접 병거에 올라 전쟁을 지휘합니다. 왕은 날카로운 화살이 원수의, 왕의 날카로운 화살이 원수의 염통을 뚫습니다. 말씀이, 말씀이 칼이기 때문에, 말씀이 화살이기 때문에 우리를 괴롭히는 타락한 악한 영들, 귀신들 바로 파쇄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파쇄예요. 할렐루야! 이 영적 전쟁의 노하우를 터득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나타난 것 때문에 되는 게, 사람 때문에 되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장난질 치는 녀석들 때문에 이걸 이기도록 하나님이 허락하는 거예요. 이겨내시기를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육체대로 느끼고 육체대로 생각하지 말라고요. 딱 지금 죽겠다 싶은 분이 있습니까? 오히려 거꾸로 막 기뻐해 버려보세요. 얘들이 당황해요. 당황하셨어? 왼수? 어이가 없을 정도로 기뻐하라 그러세요. 다 저도 치열하게 해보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을 지금 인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또 만민이 원수를 사망 권세를 이겨버리니까 만의 왕이 모든 만민들이 왕 앞에 엎드려 굴복하고 경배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특별히 알곡 영혼들이 그리스도의 나라에 갔을 때 누구를 경배하겠어요? 이분이 전 세계를 다스리게 될 것인데, 그게 Messianic kingdom, 그리스도의 나라인데, 우리가 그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데, 주님 다시 오신 뒤에 그 나라를 소망하는데, 오시기 직전에 진통이 있고 해산에 고통이 있지만 우리는 이걸 넘어서고 그 복된 나라를 가지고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초대교회 때는 믿음의 선진들은 이걸 위해 순교도 하는데, 지금 마음 순교 하나 못해요? 생각 순교 하나 못해요? 감정 순교 하나 못해요? 자존심 순교 하나 못해요? 안 해도 돼요. 하면 좋아요. 하면 이깁니다. 하면 철듭니다. 하면 기뻐요. 그러니까 어때요? 전쟁에 능하신 왕, 만왕의 왕께서 원수를 밟아 이길 수 있었던 다윗이 왕으로 능력을 그 이길 수 있었던 능력의 원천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부어주신 즐거움의 기름이라고 노래하고 있잖아요. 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clears throat> 왕의 동료란 것은 다윗으로 말하면 열방의 모든 왕들 위에 전쟁만 했다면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왕에게 즐거움의 기름을 부어준 건데, 강한 용사에게. 이제 신약에 와서 히브리서 일 장 팔 절을 읽어볼까요? 일 장 팔 절 시작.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clears throat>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예수님이 뭐 징기스칸이나 뭐 알렉산더처럼 이렇게 칼로 사람을 죽이는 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칼로 자기를 찔러, 찔러버린 거예요. 근데 마귀는 사망의 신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죽이는 것밖에 못해. 예수는 육체를 죽였잖아요. 그런데 그 깨어진 심장으로부터 물과 피와 성령이 솟구쳐 나오는 거야. 지금 흐르고 있어요. 눈에 안 보이지만 흐르고 있다고 믿으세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보인다고 보입니까? 병원 갑시다. 보입니까? 보인다고 믿어야 돼, 말씀으로. 이게 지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어둠이 깊음이 있지만 이 바다와 같은 욕망의 바다, 죄악의 바다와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신이 수면이 운행한다고 바닥바닥 성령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이미 우리는 지금 밤바다와 같은 한치 앞을 모르는 세상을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한 방에 훅 가거나 한 방에 여러분 완전히 하나님 영광의 빛을 발하거나 이런 시대에 진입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누구만 바라보고 가야 돼요? 생수의 근원 되시는 주님, 전쟁에 능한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편안해요. 그러면 기뻐요. 그러면 극도로 담대해요. 그러니까 육체와 세상의 바다에 소망을 두면은 막 빠져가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 빠져보고 이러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여러분 물도 먹어보면서 이러면서 아 그렇구나, 따개비처럼 붙어가고 있는 거예요. 회로를 바꾸시기를 축원합니다. 회로를 바꾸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윗 때는 왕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예수님 때는 어때요? 영원한 대제사장 왕이신데도 자기를 희생제물로 드렸잖아요. 영원히 단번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시고자 자기를 이겨버린 거예요. 죄를 이겨버린 거예요. 더 위대한 왕 아닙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지금 이기게 돼 있어요. 십자가의 영광이고 십자가의 승리예요. 십자가로 무장해제를 시키는 거예요. 십자가로 여러분 괴롭히는 마귀를 이기는 거예요. 십자가를 부인하거나 십자가를 버리지 마세요. 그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사십오 편은 왕에 대한 찬양시면서 동시에 왕의 결혼에 대한 찬양시입니다. 왕을 찬양하고 난 다음에 왕의, 왕과 결혼하는 아내들, 왕비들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왕비는 우리들입니다. 즐거움의 기름 부음을 받아 모든 왕들 위에 뛰어나신 주님의 돕는 배필되어 세세토록 왕노릇할 성도들에 대해서 구 절부터 십일 절에 시적 비유로 설명하는데 한마디로 말할게요. 누가, 누가 왕의 아내, 어린 양의 아내, 어린 양의 돕는 배필 될 것인가? 많은 왕이 자신을 희생양으로, 사람 희생양으로 십자가에 벌거벗겨져서 수치를 당하면서 못 박혀 있어요. 신랑입니다. 우리가 결혼할 비유입니다. 한 남편입니다. 그 남편이 우리를 그 죽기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뭐 세상과 짝하면서 왔다 갔다 해요. 이런 생각이 짝이 없어요. 이미 음란의 영에 지배당하는 거예요. 누가 새 예루살렘 공동체 어린 양의 안에 그 안방 마님이 될 것인가, 왕비가 될 것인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될 것인가, 어린 양의 돕는 배필이 될 것인가, 천국의 심장부에 왕들과 제사장들이 될 것인가. 주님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사람이에요. 다시 이야기합니다. 주님과 함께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사람이에요. 이거는요, 대가 지불이 있습니다. 육을 깨뜨려야 되는데, 정욕을 깨뜨려야 되는데, 자기 자존심을 깨뜨려야 되는데, 체면을 깨뜨려야 되는데, 수근수근거림을 이겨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을 하냐? 주님의 로마 군병에서 깨어진 심장으로부터, 깨어진 심장으로부터 물과 피와 성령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을 통해서 이 죽어가는 세상을 새롭게 하는 생수가 흐르는 듯이 우리가 그 거기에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면 함께, 그럼 어떤 일이 하냐, 우리도 주님의 깨어진 심장이 이식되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 물과 피, 피보다 진한 성령의 생수가 흘러나오기 시작, 성령의 권능이 흘러나오기 시작해요. 이 능력이기 때문에 이것이 고통이고 십자가고 때로는 대가지불이 있는데도 남편의 마음을 깨닫는 거예요. 신랑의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는 거예요. 자기 친아들을 내어주시니까 아버지의 사랑이 깨달아지기 때문에 이런저런 고생, 죽음도 초월하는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내 마음에 각인되어지는 거예요. 이 사랑을 버리버리면 죽어요. 여기가 만복의 근원이고 여기가 능력의 근원이고 여기가 치유의 근원이에요. 여러분, 이 마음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올 한해 이것을 장착하게 되면 영권인권 물권의 강물이, 세대의 기쁨이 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부교역자 중에 한 분이 국밥집에 갔다가 본 거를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자, 그걸 보고 엄청난 깨달음을 얻었어요. 여러분 읽어보세요. 시작. 가슴으로 안으면 사랑이 된다. 물론 뭐 국밥집 사장님이 크리스찬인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뭐 직장생활, 가정생활, 뭐 학교생활, 또 뭐 얼마나 전부 짐 아닙니까? 짐 아닌 게 있습니까? 그런데 이걸 등으로 육체로 짊어지면은요, 육체의 생각을 짊어지면 이게 스트레스고 짐이에요. 근데 가슴으로, 이왕 인생 고생인데 전쟁인데 이걸 가슴으로 끌어안으면, 아멘 안 하네. 가슴으로 끌어안으면 주님이 육체로 짊어지신 것 같지만 왼수된 우리들을, 맨날 딴짓하는 육체된 우리들을 가슴으로 끌어안은 거예요. 주님의 가슴이 깨어진 심장이에요. 우리도 우리 몫에 태인 십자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있잖아요. 이거를 가슴으로 끌어안기를 축원합니다. 육체로 등으로 짊어지니까 아프고 괴롭고 힘드니까 아이 뭐 때려치우라 그러고 불평불만만 하잖아요. 가슴으로 끌어안으면 철듭니다. 가슴으로 끌어안으면 에덴의 기쁨이 흐르고 영권이 그 물건이 강물처럼 흐릅니다. 즐거움의 기름이 부어집니다. 이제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천국의 기쁨, 천상의 기쁨이 흐릅니다. 이때부터 그 사람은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형통이 일어나고 마귀를 멸하고 승리자가 될 것이고 소위 돕는 은혜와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능력의 주인공들이 오늘 각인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